김 기자가 간다.
김 기자가 간다. 은근 어렵다. 은근 어려워.
자, 질문하겠습니다.
음, 네,
코치님, 그 중고등학교의 수행평가 중요하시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 중고등학교 생활, 학교 생활을 하면서 도움이 될 뭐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던가 컴퓨터 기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떤 걸 준비해야 될지 좀 알려주세요.
네, 음, 네, 네. 음.
음.
수행평가는 이제 고등학교보다는 오히려 중학교 때, 예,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수행평가.
중학교, 네네네. 음, 네, 음,
그럼 수행평가의 의미를 먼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수행평가는 음, 수업에 이제 참여했을 때 선생님이 평가를 하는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지필고사도 있지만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행위, 과정들을 또 평가하는 게 수행평가입니다.
네네, 네, 음,
예, 수행평가.
네네네, 네,
자, 수행평가는 점수로 들어가진 않지만 학교생활기록부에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세특이라고 해요.
음, 음, 세트,
거기에 서술적으로 평가가 되는데 그 상급 학교에서는 그걸 되게 중시 여겨 보는 거야.
네네네, 그쵸.
왜? 뭐 구십 점 이상은 다 중학교는 A니까 구십에서 백이 A로 똑같이 평가되는데 이 아이들 중에서 수행평가를 보면 이 아이가 진짜 제대로 수업했는지 알 수 있고, 어, 이 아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알 수 있고, 어떻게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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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뭐 아이비 교육과정도 마찬가지고 지금 선진국에서 하는 교육은 다 학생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거를 높이 평가한다가 기본이기 때문에 수행평가가 사실 그런 거예요.
음, 네네, 네.
같은 거예요. 음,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항상 평가라는 말은 앞에 평가 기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평가 기준.
음, 평가의 기준, 뭘 보는지, 음, 음,
음, 그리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이거를 공지해줘요. 예, 뭐 벽에 붙여놓을 수도 있어요. 교실에.
네네, 음, 네네.
아니면 나눠줄 수도 있고, 뭐 알려줍니다. 근데 많은 아이들이 관심이 없죠. 어. 그럼 많은 아이들 생각은 내면 된다, 내면 된다.
그쵸.
며칠까지 내면 된다. 이거에 관심 있는 애와 아예 관심 없는 애, 아니면 내면 내는데 평가 기준에 맞춰서.
그쵸. 네, 음, 그쵸.
그럼 대부분 뭐 일곱 가지 정도 평가 기준 나올 수 있어요.
음, 음, 날짜, 어,
며칠까지. 아니면 어떤 긴 거는 기간죠. 일 차 제출, 이 차 제출, 삼 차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제출. 아, 끊어서 내라.
음, 그리고 제목에는 이러이런 게 들어가야 된다.
음, 음, 음,
과정은 이렇게 해라. 뭐 그래서 발표 같은 경우는 뭐 이 분짜리 영상을 만들어라.
그쵸.
아니면 뭐 영상에 뭐 비지엠을 깔아라. 뭐 참고 자료를 뭘 써라.
아,
이렇게 아주 엄청 엄청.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오네요. 어,
그래서 하나를 제대로 하려면 몇 달 걸릴 정도로. 근데 현실적으로는 중간고사 다음날 수행평가 삼 일 안에 내 이런 거거든.
어. 삼 일 안에 내, 뚝딱.
어.
어.
그것도 아니면 팀플 같이 해야 되는 거.
음, 그러면 또 사- 시간도 맞춰야 되고, 스케줄 맞춰야 되고.
근데 실제로 이거를 중학교 때 열심히 한 학교들이 있고 아예 안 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열심히 하는 학교에서 훈련을 잘 받으면 이 아이들은 특목자사 가서도 잘한다.
그쵸.
이게 사실은 강남의 힘이에요. 대청중이 정말 빡세게 시키거든. 근데 애들끼리 거의 대학생 수준으로 공부해요.
음,
이 연습을. 그래서 저는 실제로 여러분이 특목을 원하지 않고 일반고 라인하면 전 꼭 이렇게 훈련을 받으라 그래요. 이런 데 가서 하면 좋다.
음, 음.
근데 이게 아이디어를 내는 애들도 있고 뭐 아니면 어떤 행, 행동에 참여하는 애들도 있지만 아웃풋은 결국 작품으로 보여주는 거거든.
네. 그쵸.
근데 선생님들이 거의 다 피피티로 하라.
결과물을. 음. 거의 다 피피티로 그냥 제출해라.
네. 피피티로. 어, 근데 이 피피티에 뭐가 들어가냐면 물론 기술적인 게 들어가겠지.
아, 네. 네네.
피피티를 만들고 사진, 영상을 편집하고 자막을 넣는데 마지막에 관건은 예술적 감동이다.
음, 음. 그쵸.
예술적 감각.
그쵸.
누가 예쁘게 꾸며, 누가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
그쵸.
어, 그러면 어떻게 글자 배치라든가 표 그래프라든가 시각적 자료를 활용했다든가 뭔가 임팩트 있게 구성했다든가 이런 작품이 나오는 거잖아.
그쵸. 그치. 음. 그래서 완성도를 높이고 퀄리티를 이제 만들어가는 건 거죠.
네. 그래서 이거를 초등 때부터 해봐야 돼.
음, 음. 좋네.
컴퓨터 하면 여러분들이 자꾸 코딩까지 해야 되느냐 하는데 그거는 나중에 얘기고 많이 하지.
음. 맞아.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실제로는 한글 타자 제대로 찍기, 영문 타자 제대로 찍기, 사진 찍어 편집하기, 동영상 찍어 편집하기, 비지엠 넣기, 자막 넣기, 예술적으로 잘 아름답게 꾸미기, 어, 그리고 기획을, 구성을 또 정말 잘해야 되는 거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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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성하기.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영화 한 편을 찍는다 생각하면 돼. 우리가 영화 한 편을 찍는구나.
아, 미니 영화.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게 만들어서 또 이거를 끝나는 게 아니라 발표, 스피치까지.
음, 그쵸.
감동 있게 스피치. 그래서 평가 기준 일곱 가지, 여덟 가지 맞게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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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면 만점.
음.
근데 자기 멋대로 해. 그러면 제출해도 빵점.
제출했는데 빵점 너무 슬퍼요.
있어요.
아, 음, 음, 음.
그것도 어떤 애들? 선행이 많이 된 애들. 아니면 어디 가서 탐구대회 상 받은 애들. 학교 시험 자체를 무시한 애들.
아,
하찮게 생각한 애들은 빵점 나와요. 네, 제가 마음가짐이에요.
어.
그리고 그렇게 하면 선생님이 어떻게 너무 예쁘잖아요.
약간 태도와 인성적인 부분도 체크가 되겠네요.
같은 거예요. 참여도라고 봅니다. 참여도.
음, 음,
참여도. 어, 그래서 하면 이거를 세특에 올려준다. 그럼 상급 학생 이걸 보고 얘 진짜 찐이네.
음,
정말 잘하네.
음, 음.
얘는 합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거기까지 연결이 되는구나.
네. 꿀팁 나왔죠?
네, 완전히 또요.
김 기자가 간다 해서 정말 꿀팁 많이 나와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노트도 잠깐 소개하면 샤론코치 굿즈입니다. 예. 갖고 계시죠?
아유, 저 갖고 있죠.
그쵸?
음, 너무 좋아요.
정말 좋죠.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이게 리필이기 때문에 이 옥스퍼드 이 종이에 그냥 네, 갈면 되고 네.
음, 음. 맞아. 요거 종이만 리필하면은. 그리고 요거 줄도 있고요. 무지도 있더라고요.
아, 무지도 있어요. 예.
어, 네네. 음, 음, 음.
엄청 고급진다. 여러분이 샤론코치 강의 열심히 듣고 하면 제가 이벤트로도 가끔 드리죠.
와우.
예. 자, 다음 질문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음.
네.
네.